자, 여기는 증명하는 방법인데 수학적 귀납법을 통해서 증명하는 방법이야. 예, 문제 유형은 이제 내신에 나오는 건 몇 가지가 정해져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 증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방법을 따라가는 거야. 첫 번째가. 여기서 피엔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n을 포함한 어떤 방정식의 형태에 대해서 이 방정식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하는지를 보여주려면 첫 번째 n이 일일 때를 증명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 식에 대해서 숫자 일을 대입을 해보는 거야. 맞는지. 좌변 우변이 같으면 성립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거거든. 이건 뭐 개나 소나 다 해. 중요한 건 이거야. 자, k번째 식을 먼저 만들어 놓고 얘를 가정한 상태에서 이런 게 있다고 쳐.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 근데 맞다고 치자고. 그 다음에 k 플러스 일 번째 항. k 플러스 일 번째라는 건 얘 다음 항이지. 내가 어떤 문자 식에 대해서 k번째가 맞다는 걸 증명을 하고, 그러니까 보여주고 k 플러스 일 번째가 맞, 맞는 것까지 보여주면 어떤 문자든지 다 돼. 이런 뜻이야. 다시 한번 k번째를 가정한 다음에 k 플러스 일 번째도 맞다. 얘는 항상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숫자를 대입을 하든지 다 가능해 라는 거를 보여주는 식인 거야. 자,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귀납법으로 증명해라. 일단 무슨 뜻이냐면 좌변의 일반항은 일, 이, 삼, 사 그냥 계속 바뀌지. 그리고 제곱이 있거든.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을 더하는 식이야. 왼쪽 이해가?
네,
얘 공식이 이거지.
네.
우리는 공식으로 이걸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맞, 당연히 막, 맞은, 맞는 식을 증명을 하는 거야. 첫 번째, 배운 대로 n이 일일 때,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어, n이 일일 때 대입을 해보면 이게 일 제곱부터 n제곱까지 더하는 거지. 음. 그럼 일 제곱부터 n제곱까지 더하는데 n이 일이면 그냥 일 제곱만. 좌변에 일 제곱. 우변에다가는 이 결과니까 n에다 일 대입하면 돼. 이렇게 되지.
그냥, 그냥 일이 N개 있는 거니까.
음. 음, 음. 아니 아니야. 일이 n개 있는 게 아니야.
아, 네.
이거 일반항은 k제곱이야. 그지?
아, 네.
그리고 좌변은 일부터 n번째까지를 더한 거잖아.
네.
일부터 어디까지 더할 거냐? 일부터 일까지만 더하겠다 이런 뜻이야.
아, 네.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는 거지. 좌변 우변 똑같지. 음, 요건 이제 일 번은 성립하는 거야. 자, 요 설명 잘 들어야 돼. 두 번째.
K번째 식을 한번 가정을 해볼게. 좌변, 우변을 좀 나눠서 봐야 돼. K번째면은 이게 여기까지지. 그리고 오른쪽의 공식은 K에 K 플러스 일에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겠지. 여기까지 가? 이거를 가정하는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하면 맞는지 어쩐지 모르는 거야, 아직. 자, 그랬을 때 K 플러스 일 번째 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식부터 요 중간 과정이 필요하거든. 일단 얘부터. 얘는 이런 뜻이야. 일 제곱 이 제곱 해서 K제곱에 그 다음 K 플러스 일 번째 식이지. 오른쪽은 어떻게 되냐면 n에다가 K 플러스 일 대입하면 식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음. 이게 K번째 식이고 이게 K 플러스 일 번째 식인데 얘를 가정을 했을 때 얘가 맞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근데 이걸 어떻게 보여주냐면은 위에랑 아래랑, 아래, 아래에서의 차이점이 뭐냐? 얘는 K제곱까지만 더했거든? 얘는 여기 하나 더 있지. 그럼 내가 왼쪽에다가 K 플러스 일 제곱을 더하는 거야. 오른쪽에도 K 플러스 일 제곱을 똑같이 더해. 좌변, 우변은 같은 식을 더하는 거야. 그러면은 좌변은 같은 식이 되지. 그럼 오른쪽에 있는 요식, 요것도 합쳤을 때 요렇게 되는지를 보여주면 돼. 음. 그럼 이거 통분해 보면은 <laughs> 좌변은 식이 이렇게 되고 K 플러스 일 제곱을 통분하면 육분의 육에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지. 여기서 K 플러스 일이 공통이니까 K 플러스 일 묶어. 그러면 좌변은 이 케이 제곱 플러스 K, 우변은 육 케이 플러스 육. 합쳐보면 K 플러스 일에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칠 케이 플러스 육 케이가 된다고. 아니, 육 케이래. 육이 된다고. 이거 인수분해가 가능하지. K 플러스 일에 이 케이 플러스 삼에 K 플러스 이로 딱 인수분해 되지. 자, 이렇게 이제 합쳐놓고 보니까 얘랑 어때? 같지? 어, 그러면 이제 증명이 끝난 거야. 그럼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앞으로는 이거 아무 때나 아무 자연수나 대입을 해도 항상 맞는 식이니까 아무거나 대입해도 돼요. 이런 뜻이야. 그래서 항상 과정은 이런 식으로. 자, 얘 한번 볼게. 얘도 나 일단 좌변수를 봐야 돼. 좌변은 이 일반 항 자체가 그냥 합이야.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더한 게 일반항이야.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n에다가 일 한번 대입해보자. 얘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더한 거잖아. 근데 n에 일 대입하면 첫 번째 항부터 첫 번째 항까지를 더하라는 뜻이라서 그냥 얘 하나만 쓰면 돼.
삼분의 일이지. 그 다음에 오른쪽은 그걸 정리한 식. 여기다 n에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이지. 맞지? 대부분 이 증명 과정은 이제 빵꾸내서 나오거든. 이렇게 괄호, 괄호래 참, 저 네모칸 채우는 거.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어. 두 번째, n에다 k 대입한 거. 자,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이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은 삼 곱하기 오분의 일 해서 k번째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케이 플러스 일까지 더한 게 k번째 항이지. 그러면 오른쪽은 이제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k가 될 거야. 그 다음에 k 플러스 일 번째 항을 한번 보면 얘는 여기까지는 똑같지. 여기까지는 k, 어, 일부터 k번째 항까지 더한 거고 k 플러스 일이 되려면 여기 이제 하나씩 더 큰 거 k에다가 k 플러스를 대입한 식. 요게 지금 필요한 거야 지금. 됐어? 어. 이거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케이 플러스, 그러니까 k 플러스를 대입하면은 이 케이 플러스 삼분의 k 플러스 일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위아래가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에 이거를 하나 더 더한 것 뿐이야. 이렇게 이거를 여기에 더했어. 그럼 오른쪽에도 이걸 똑같이 더할 수 있겠지. 됐어? 그래서 왼쪽에 이거 더하면은 위아래 식이 똑같잖아. 그럼 오른쪽에도 이거 더했을 때 얘랑 얘가 같으면 증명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요거 요거 통분해 보면은 일단 분모는 이 케이 플러스 일에 이 케이 플러스 삼이 될 거고 우변은 그냥 일 그대로 가면 되고 좌변은 여기 이 케이, 이 케이 플러스 삼을 위아래 곱해야 되지. 그래서 위에다가 곱하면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삼 케이가 되, 되거든. 근데 요거 인수분해 해보면 이 케이 플러스 일에 k 플러스 삼으로, 아니야, k 플러스 삼, k 플러스 일이구나. 요렇게 이제 인수분해 되지. 그럼 여기 이제 약분이 되면서 요것만 남는다고. 자, 그렇게 봤을 때 같지. 이러면은 증명이 끝난 거야. 자, 부등식도 마찬가지. 일단 첫 번째 n에다 일 대입했을 때. 근데 부등식 같은 경우는 조건이 많아. 그래서 뭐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n에 대한 식이 들어가면 일부터 시작이 맞잖아. 근데 부등식은 조건이 많아서 뭐 두 번째부터라든지 세 번째부터라든지 문제마다 그 첫 번째 항을 일로 두지 않는 경우도 있어. 그거 이제 첫 번째. 어찌됐든 간에 첫 번째 나오는 식이 맞다라는 거 숫자를 넣어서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k라고 가정을 하잖아. 이게 지금 부등식이기 때문에 설명상 자, k가 들어간 식을 a라고 할게. n에, n이 k일 때 식을 정리를 했을 때 a랑 b가 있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첫 번째 k일 때. 자, k 플러스 일 번째일 때는 c랑 d가 있다고 치자고.
음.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아까처럼 K번째랑 K 플러스 일 번째가 있었을 때 얘가 얘보다 한 개의 항이 더 많지. K 플러스 일 번째 항. 그거를 여기다가 더해주거나 곱하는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그럼 얘도 같이 그렇게 해야겠지. 그렇게 했을 때 지금 A가 B보다 크지? 그리고 C는 D보다 크단 말이야. 그럼 얘를 여기다 더하거나 곱하거나 하면은 얘나 얘나 같은 식이 돼버리지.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B의 식에다가 K 플러스 일 번째 항을 뭐 더하거나 곱한 그 식이랑 D랑 비교를 했을 때 얘가 이쪽보다 크면 돼. 됐어? 얘네 둘이 같잖아. 얘는 얘보다 커. 얘도, 얘도 얘보다 커. 그럼 얘가 얘보다 크다는 것만 보여주면 맞는 말이 된다고. 이미 우리가 얘는 가정이 돼 있는 상태지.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얘보다 더 큰, 크다는 걸 보여주면은 같은 놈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요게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B가 D보다 크다는 걸 보여주면은 이렇게 되거든. 그지? A랑 C랑은 같은 식이 되고 A는 B보다 커, C도 D보다 커. 그럼 B가 D보다 커주면 얘네 둘이는 같은 식이니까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된다고. 그러면
B랑 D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B랑 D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얘보다 커야 돼. 부등식에서는. 봐봐. 지금 결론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건 C는 D보다 크다지.
응,
얘가 얘보다 크다를 보여줘야 돼. 같다 아니라. 그럼 얘가 중간에 같아버리면 안 되지.
응,
상황에 따라서 근데 부등호, 부등식에 크다 말고 크거나 같다 들어갈 때도 있어.
응,
그때는 뭐 같을 수 있긴 한데 여기서는 크다로 보여줘야, 보여, 보여줘야 돼. 다시 A가 B보다 크지.
응.
그 다음에 C가 D보다 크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야. 아까 여기다가 K 플러스 일 번째 식 더한 거 있지. 더하거나 곱하거나 하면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같은 식이 되잖아. 여기 여기. 그래서 요걸 C라고 한번 만들어 볼게. C가 B보다 크대.
아, 네,
어. 그러면 우린 이걸 보여주려면은 그 사이에 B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돼야 되는 거지.
응, 응.
그럼 얘가 얘보다 크다는 걸 확실히 보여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얘가 얘보다 커야 돼. 자, n이 오보다 큰 모든 자연수지. 이거는 다섯 번째 항이 초항이라고 생각하면 돼. 첫 번째, n에 오 대입했을 때 오 대입하면 이의 오 제곱, 여기는 오의 제곱, 삼십이, 이십오. 크지? 맞고. 두 번째, k번째 식. k번째 식이면 좌변은 이거, 우변은 이거야. 그랬을 때 k 플러스 일 번째 식은 좌변이 이거, 우변은 이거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냐? 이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돼. 그지? 여기도 그러면 이를 같이 곱해줘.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식을 정리를 해봤을 때 이의 k 플러스 일이 되겠지? 걔가 이 케이 제곱보다 크다고 가정을 한 거야, 지금 현재.
그랬을 때 우리는 얘를 보여주고 있는 거지. 얘가 맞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러려면 얘가 얘보다 크다를 보여주면 돼. 이케이 제곱이 케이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보다 크다. 넘어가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치? 요렇게 부등식이 나오는데 이 이 차 부등식은 그래프를 그려보면 근이 없어. 이게 판별식 해보면. 그래서 부흥 뜨게 돼 있거든. 그럼 다 항상 영보다 크겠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항상 성립하게 된다. 이렇게 해서 증명 끝.